형님, 지난번에도 라켓 이제 오버그립 상태 좋게 유지하려고 이제 점착력 떨어지고 그립감 안 나오고 불편함 힘들어가고 미끄러우면은 자주 바꾼다고 해서 제가 영상 만들었었는데, 자주 바꾸시는 것도 좋은데 이제 오버그립을 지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아, 네. 거의 다 써서.
요게 지금 이제 오버그립 이 롤로 돼가지고 15개씩 감아서 조금 같은 오버그립인데 조금 대용량 저렴하게 나오는 건데, 실제 이거보다 훨씬 더 직경이 큽니다. 지금 한 서너 번 정도 감을 수 있는 거 남은 건데, 이렇게 더 두꺼워요. 더 큰 원을 가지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집에 있는 위생봉지 같은데 비닐봉지 담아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요 제품이 실제 나올 때도 이제 비닐 지퍼백에 이제 담겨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 두 개짜리 큰 거 달고 다니면 무겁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하나씩 꺼내가지고 15개 된 롤 하나 꺼내서 이제 제가 비닐봉지에 이제 담아가지고 이제 묶고 다니라고 그랬는데, 이거 제가 왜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여기 이 동그란 겉에 부분이 말라가지고 이제 수분 날라가지 않게 좀 잘 밀봉해 놓으라고 했어요.
예, 여러분들 오버그립을 사서 보시면 오버그립 이 한쪽 표면에 보면 비닐이 다 이렇게 발라져 있어요. 그 비닐을 제거를 하고 그 부분이 이제 라켓 그립의 바깥쪽으로 나타나서 우리가 손 안쪽에 닿는 부분이 이제 비닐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옆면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품으로 한 개씩 나오는 것들은 하나씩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 안에 상태 유지가 참 오래되고 잘 가는데, 요것도 이제 그 기존에 나오는 그 지퍼백 같은 상태가 있으면은 수분 유지가 잘 되고 안에 상태 유지가 보존이 되는데, 이미 꺼내가지고 쓰다 보면 자꾸 옆에가 노출이 되면서 사이드 쪽이 말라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비닐에 안 담고 아니면 지퍼백에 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빈 롤만 한번 꺼내서 보시겠어요? 예. 그런 그 옆면이 그냥 일반적으로 바깥에 노출된 상태로 자꾸 쓰시다 보면 오버그립을 자주 바꾸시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 네, 지금 보이는 저쪽 옆면 저 부분, 예, 저 부분이 옆에가 이제 마르면서 그 점착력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뭐 이제 오버그립을 이제 뭐 몇 년씩 이제 한 개 사가지고 몇 년씩 쓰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이걸 짧게 가져가면 다 다행인데, 이제 오늘 날짜로 지금 이 인터뷰 촬영할 때 비가 왔었는데, 사실 최근에 지금 봄이어서 굉장히 건조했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그냥 외부에 노출되면은 옆면이 마르면서 이 비닐 있는 쪽까지 영향을 주면서 점착력이 손상이 가요. 그리고 이제 오버그립을 우리가 쓰다 보면 조금씩 겹쳐 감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온 부분도 있지만 결국은 이제 한쪽 면은 바깥쪽으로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쫀득쫀득하고 끈적끈적한 이 택기, sticky, 점착력, 접착력이 아닙니다. 점착력이 있는 이 그립감이 살아나오는 역할을 하는데, 좋은 제품 사놓고도 관리를 저렇게 하면 그런 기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비닐에 넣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 위에 묶어가지고 이 실제 바깥 외부 공기에 좀 노출이 안 되도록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라고 하시면서 이제 저렇게 들고 다니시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한 개씩 포장된 거 사면은 괜찮습니다. 그렇게 할 필요도 없지만은 그러면 이제 단가가 비싸지니까 이제 뭐 12개, 지금 요 회원님 요거는 이제 30개 해가지고 15개 말린 롤이 2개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이제 쓰다 보면 옆에가 이제 노출이 되면 자꾸 마르니까 그거를 지금 이 회원님 정도만 교체하면 사실은 저렇게까지 필요는 없어요. 없는데 너무 오버그립을 한 개 가지고 오래 쓰시고 하나 사오면 진짜 뭐 손작가한테 불러주실라나 엄청 오래 쓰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특히나 또 우리나라는 또 사계절이 변화가 무성하기 때문에 이왕 산 거 집에는 위생봉지 하나 해서 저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저도 이제 저렇게 하는 관리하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사진 보여드릴 테니까 저도 지퍼백에 있는 거 빼가지고 일부러 다 저렇게 한 개씩 한 롤씩 비닐에 이제 담아가지고 이제 묶어 놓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할 때 사용하기 편하게 하는데, 단품 오버그립 한 개, 한 개씩 포장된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대용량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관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회원님 지금 이렇게 하시면서 별로 뭐 오버그립 기능성 떨어진 건 아직 경험 못 해보셨잖아요.
네. 기능성.
예, 차이가 없어요.
네.
없는데 이게 좀 이제 저런 걸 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쓰시고 노출된 상태로 놔두면은 옆에가 만져보면 천처럼 촉촉한 게 아니라 버석해진 느낌이 나요. 그럼 이제 그게 제가 말한 식으로 바깥에 노출되면서 사이드면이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일부는 역시 바깥에 노출되는데 우리가 손에 그립 잡았을 때 그만큼 안 잡히고 미끌거린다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오버그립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거 사셔서도 잘 관리하는 노하우가 필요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